여러분 혹시 공기 좋은 시골에 귀농이나 귀촌 주택을 찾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박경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토지가 무려 천삼백오십칠 평이나 되고 주택이 오십이 평이나 되는 시골 농촌 마을에 소재하는 토지와 주택이 경매로 나왔는데 착한 가격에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조용한 시골 마을에 귀농이나 귀촌 주택을 찾는 분들이 보셔야 할 물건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렇게 대박경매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대박경매티비는 전국의 경매로 나온 전원주택이나 시골주택, 단독주택 등을 소개해드리는 채널로서 되도록 두 번 이상 유찰된 경매 물건을 찾아서 현장 방문을 통해 물건을 꼼꼼히 분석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만큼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돈이 한 푼도 안 드는 무료이니만큼 시청료라 생각해 주시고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연 이 물건에 어떤 사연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물건에 관한 모든 정보를 영상에 자세히 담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저는 지금 경매 물건이 위치한 현장으로 가는 중인데 주택이 위치한 곳이 한적한 시골이다 보니 전형적인 시골 풍경으로 물건지로 가는 주변으로는 산과 농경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주택에 거의 다 와가는데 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 좌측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있고 우측으로는 망가진 비닐하우스도 보이네요. 이 도로 폭은 차 한 대 정도 다닐 수 있는 폭입니다. 이제 주택에 도착을 했는데요. 파란색 물통도 보이고 철제로 지은 농자재 창고도 보이고 앞에 보이는 주택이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주택입니다. 이제 도착을 했으니 이 물건이 위치한 지리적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도로 살펴보시면 소재지는 경상남도 고성군 마암면 성마리에 소재하는 물건으로 이쪽으로 사천시와 진주시, 통영시가 위치하고 있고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주택 우측으로 마암면사무소와 이쪽으로는 배둔 시외버스 터미널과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승리를 거둔 것으로 유명한 당항포항이 위치하고 있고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전형적인 농촌 마을로 이쪽으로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 주택이 위치한 곳은 아무래도 좀 외진 곳입니다.
주택이 위치한 성마리는 경상남도 고성군 마암면에 속하는 농촌 마을로 인근에는 회화면과 동해면이 위치해 있고 지형적으로는 완만한 구릉지와 평야가 어우러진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며 농업과 임업이 주를 이루는 지역으로 산지가 많고 동쪽으로는 남해 바다와 가까운 지역으로 인근의 배둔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는 약 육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며 배둔 시외버스 터미널을 이용하면 창원과 부산, 마산 등으로 이동할 수 있고 대중교통은 있지만 배차 간격이 길어 자가용 이용이 필수적인 지역입니다. 성마리 자체는 소규모 농촌 마을이므로 기본적인 편의시설인 슈퍼나 식당, 작은 마트 등은 마암 면사무소 주변에 있지만 대형 상업시설은 부족합니다. 지리적 위치와 주변 환경을 살펴봤으니 이제부터 물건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대박경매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안 하신 분이 계시면 꼭 좀 눌러주세요. 이제 주택을 살펴보면 이천십 년 팔월 사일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평슬라브 지붕, 단층 건물로서 외벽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도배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이고 주택의 기본적인 급배수 및 위생설비, 난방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상세 평면도는 없고 감정평가서에 나온 건물 개황도를 살펴보면 여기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이 상당히 많은데 기역부터 이응까지 무려 여덟 개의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 대부분 철파이프조로 지어진 건물인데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겠고 우선 주택 먼저 살펴보면 주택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을 보면 주택의 방위는 이렇게 되고 주택이 이쪽으로 보고 있어서 주택은 하루 종일 해가 아주 잘 드는 남향이고 옥상은 평슬라브 지붕이고 지붕에는 농사용 파란색 물통도 보이고 여기는 제시외 시옷, 철파이프조의 폴리카보네이트 지붕 제시외 차양이고 여기 계단을 올라가면 주택으로 들어가는 현관이 나오고 대리석으로 보이는 테라스 공간을 잘 만들어 놨고 보시다시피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이 모습은 주택 우측 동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여기는 문이 세 개 있는데 제시외 이응 시멘트 블록조의 판넬 지붕 단층 창고이고 외벽은 보시는 것과 같이 파손된 곳은 안 보이고 물때가 좀 끼어 있습니다. 반대편 서쪽에서 모습을 봐도 파손된 곳은 안 보이고 역시 물때가 좀 끼어 있고 여기를 보시면 당초 집을 지을 때 지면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매트 기초를 하고 집을 지어서 바닥으로부터 올라오는 습한 기운을 잡아줄 것으로 보여지고 이 모습은 주택 서북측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여기에 응달이 져서 잘 안 보이지만 이쪽과 이쪽 계단을 통해 여기에 있는 문을 통해 주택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현관 위쪽으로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제시외 비읍 폴리카보네이트 지붕 차양이 설치되어 있어서 비가 와도 괜찮겠습니다. 감정평가서에 나온 건물 개황도를 보시면 주택에 붙은 제시외 비읍과 시옷, 이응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주택 외부에 있는 제시외 건물들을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제시외 기역, 철파이프 조회, 판넬 지붕, 가추 및 창고로서 면적은 서른두 평가량 되고 현장에서 찍은 영상을 보면 농자재와 각종 기구를 놓는 창고로 쓰고 있었습니다. 제시외 니은은 열일곱 평가량 되는 동물 사육장이고 디귿과 리을, 미음은 창고 및 가추인데 앞에서 설명드린 주택에 붙은 제시외 건물은 매각에 포함되는데 주택 외부에 있는 제시외 건물들은 매각에서 제외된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쪽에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비닐하우스도 매각에서는 제외됩니다. 경매지상에는 주택 외부에 있는 제시외 건물이 법정 지상권 성립 여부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소유자가 법정 지상권을 주장할 경우 소유자 입장에서는 지료를 부담해야 하는 부담을 지기 때문에 소유자 입장에서도 적정 가격을 받고 넘기는 것이 이득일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적정한 가격에 매입을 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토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 지적도를 살펴보면 소재지는 경상남도 고성군 마암면 성마리 오십칠 다시 일 번지 일대로 토지의 총 면적은 천삼백오십칠 점 육이 평이고 두 필지는 지목이 답이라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아야 하고 나머지 세 필지는 지목이 대지입니다. 토지의 모양을 살펴보면 현장에 가보시면 빨간색 선 모양으로 실제 사용을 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번에 경매로 나온 토지는 화면에 보시는 빨간색 선 모양으로 잘 보시면 여기 중간의 토지는 경매에서 제외되는 국유지인데 현황은 그냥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간에 낀 이 토지는 육백팔십 번지 국어와 백십구 번지 도로로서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중간에 낀 사백삼십이 다시 십일 번지도 경매물건 소유자의 토지인데 이번 매각에서는 제외되었지만 등기부 등본을 살펴보니 가압류가 걸려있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이 토지도 추후에 경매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이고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이는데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겠습니다.
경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이백십오 물건번호 이 번으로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에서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일 날 매각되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고성군 마암면 성마리 오십칠 다시 일 번지 일대이고 부동산 임의경매로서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 면적은 천삼백오십칠 점 육이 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육십구 점 이오 평으로 감정가가 삼억 오천삼백구십팔만 천육백 원에서 두 번 유찰이 되면서 삼월 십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이억 이천육백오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 현황 조사서에 소유자의 처와 통화한 바 소유자 세대가 점유 중인 것으로 나와 있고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는 아무런 인기척은 없었는데 현관 앞으로 빨래가 널려 있는 것으로 보아 소유자 세대가 점유 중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을 낙찰을 받더라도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는 없겠습니다. 주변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 경매주택이 위치한 곳이 시골이다 보니 비슷한 실거래 사례는 찾기는 힘들었고 주변 토지의 경우 전과 답이 평당 작게는 사만 원에서 구만 원 선에 거래가 되었고 대지의 경우 평당 이십오만 원 이상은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경매 물건은 최저가를 기준으로 주택을 제외한 단순 토지만 놓고 보면 현재 평당가가 십육만 육천 원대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정리해보면 이 경매 물건은 경상남도 고성군 마암면 성마리에 소재하는 시골 농촌주택으로 감정가 대비 두 번이나 유찰되면서 이억 초반대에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으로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도 없고 토지간 천삼백오십칠 평이나 되고 주택도 오십이 평으로 상당히 큽니다. 주택 내부 상태는 알 수 없으나 외관 상태는 파손된 곳은 보이지 않았고 주택 밖으로 있는 제시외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지만 필요시 소유자와 잘 협의하여 적당한 가격에 매입을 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매 물건 설명을 마치고 대박경매티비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